충청남도 아산시 신창면 신정호 인근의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여기 이 전원주택 단지는 신정호 호수가 보이는 위치는 아니지만 신정호까지는 차량 삼 분, 걸어서는 십사 분 정도 거리에 있으며 지하철 일 호선 신창역까지도 차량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전체 여섯 세대로 계획된 이 주택단지에는 현재 두 채가 완공되어 있으며 추가로 네 채를 더 건축할 예정입니다. 전체 모든 세대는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며 전용 대지 면적은 약 백십칠 평, 주택의 연면적은 사십육 점 오 평이며 일반 목구조의 이 층형 단독주택입니다. 드레스룸을 포함하여 침실 네 개, 욕실 두 개, 거실 두 개, 주방과 다용도실로 내부 구성되어 있고 야외에는 차량 두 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과 함께 잔디 조경과 펜스까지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상수도, LPG, 개별정화조입니다. 분양가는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럼 바로 주택 영상 보시겠습니다. 주택의 앞입니다. 주택 대지 경계를 따라서 흰색 펜스를 쭉 둘러 시공을 했고 바로 앞에는 차량 두 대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원 바닥에는 잔디와 수목이 심어져 기본 조경 공사까지 포함되어 분양하고 있고요. 정원 가장자리 한켠에는 이렇게 텃밭 공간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반듯하게 놓여진 디딤돌은 주택의 현관 앞까지 이어집니다. 현관 출입문 옆으로 적당한 크기의 중정 데크는 집안의 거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데크 위로 어닝 정도만 추가하시면 꽤 유용한 공간이 될 듯 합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한쪽 벽면 전체는 신발장으로 채워져 있어서 주택 규모 대비 신발 수납 공간은 꽤 넉넉해 보이고요. 현관 전실의 천장은 편백나무로 바닥과 벽면은 그레이 컬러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정면에 계단 및 보일러실 겸 창고가 나옵니다. 이곳에는 CCTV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창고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넓은 크기로 다양한 짐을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입니다. 원형 디자인의 천장과 조명이 돋보이는 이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한쪽 벽면은 아트 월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외부에서 보았던 중정도 이 거실창을 통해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이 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공간은 주방입니다. wainscoting 디자인의 상하부장은 무광의 두 가지 컬러로 매칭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편안한 인상을 느끼게 해줍니다. 중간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있음에도 공간이 여유로워서 추가로 식탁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환기창 앞으로 넓은 싱크볼, 그리고 인덕션과 후드, 아일랜드 식탁 위로는 일 구 인덕션과 전기 콘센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냉장고 두 대 설치할 자리를 마련해 두었고요. 그 맞은편에도 수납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가스렌지와 싱크볼, 수납장이 있는 보조 주방이 있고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시스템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입니다. 좌변기와 세면대, 샤워기와 환기창까지 구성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침실입니다. 남향 배치로 침실에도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으며 침실 벽면 한켠에는 소박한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폭과 높이 모두 양호한 수준이며 난간 손잡이도 있어서 이동이 아주 편리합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자마자 정면에 이 층 발코니가 보입니다. 의자 두 개와 테이블 하나 놓을 정도의 충분한 공간으로 이 층 거주자를 위한 야외 휴식 공간이 됩니다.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일 층 침실보다는 더 넓은 크기로 전용 욕실까지 달려 있습니다. 좌변기, 세면대, 샤워부스, 환기창까지 일 층 욕실보다도 공간과 구성이 더 좋아 보입니다. 대신에 이 층에는 공용 욕실이 없습니다. 일 층 거실과 똑같은 크기의 이 층 거실입니다. 이 층에 굳이 거실이 필요하지 않다면 침실로 변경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층에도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인덕션과 싱크볼, 그리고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고 있는 상하부장까지 웬만한 원룸 주택의 주방 정도와 비슷해 보입니다. 이 층의 두 번째 침실이라고 말했지만 이곳은 드레스룸입니다. 창문 앞으로 서랍장이 설치되어 있고 나머지 안쪽 벽면 전체는 옷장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마지막 침실입니다. 다른 침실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고 크기는 일 층 침실과 거의 동일해 보입니다. 오늘 보신 아산 신창면 신정호 인근의 정남향 신축 전원주택 어떠셨나요? 신정호 인근에서 정남향으로 조금 더 넉넉한 크기의 주택을 찾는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주택에 대한 문의는 아래 연락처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